자, 조국혁신당의 황명필이라는 최고위원이 있는데요. 이분 속 시원한 이야기 한번 듣고 시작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가 일으킨 가장 큰 문제는 내란이지만 사실은 그에 못지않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그동안 질타받을 것이 분명해서 할 수 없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과 김건희가 부끄러움 모르고 천박한 일을 벌이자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자신들이 정상인인 것으로 착각하고 그동안 못하던 것들을 해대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광복절에 윤석열이 친일을 미화하자 이듬해 삼일절에 일장기를 게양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이 뉴라이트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배치하자 소녀상을 모욕하고 일본 맥주를 마시면서 수요 집회 참여자들을 위협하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친일 반민족 행위를 정당화하고 독립투사들을 모욕하는 것에 발맞춰 수십만 명의 국민을 죽여 쫓겨난 이승만을 국부라고 찬양하는 리박스쿨이 나타났습니다. 검찰총장이 특검 대상이 되어 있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하는데 심우정은 그동안의 검찰 행태에 대한 반성이 없고 부하검사들은 박수와 환호성을 보냅니다. 나경원은 해맑게 웃으며 주말에는 에어컨을 안 켜주니 웰빙 농성이 아니라고 큰소리치고 주진우는 왜 나만 갖고 그래 하며 징징대고 있습니다. 정상인인 저는 정신이 혼미하네요. 어지러워서 저도 삼 분간 휠체어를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여전히 비정상적인 국민의힘은 비대위를 꾸렸습니다. 비대위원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친윤 일색인데 그 와중에 유일하게 친윤이 아닌 안철수 의원을 혁신위원장으로 모셨더군요. 유일하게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안철수 의원으로 말할 것 같으면 모두가 인정하는 혁신의 화신, 혁신 전문가라서 안혁신이라고 불려도 될 뿐 아니겠습니까?
역시.
새정치민주연합에 몸담고 있을 때 혁신이 부족하다, 문재인의 혁신안은 혁신이 아니다, 혁신 전다, 전당대회를 해야 한다고 주구장창 외치다 탈당해서 국민의당을 창당했던 혁신의 아이콘이니 국민의힘 안에서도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조국혁신당이 안철수 의원의 혁신 행보를 응원합니다. 국민의힘도 달달한 안혁신 맛을 좀 봐야지요. 자매품으로 전광훈 목사의 맛도 같이 느껴보길 바랍니다. 요새 전광훈의 자유통일당이 전국에 현수막을 걸어서 뇌사판정 국민의힘 해체가 정답이라고 하던데 유일하게 자유통일당과 조국혁신당이 의견 일치를 보고 있습니다. 극우적 사고로 막말을 할 때 응원 가서 박수받고 후원받을 때는 좋았겠지만 그런 사람들을 이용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와, 시원하죠? <laughs> 안혁신만 달달하게 좀 봐라. <laughs> 황명필 최고위원입니다. 아, 이분 요즘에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시원합니다. 자, 민주당에서 요즘 이제 거대 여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논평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민주당은 확실히 조금 자제를 해야 되는 뭐 요런 상황인데 조국 혁신당이 딱 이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마음에 들고, 자, 박은정 의원 모습 한번 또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이진수 대행님,
예.
네.
그 이 상정된 오늘 상정된 법안 공청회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특히 검찰청 폐지법이 있거든요. 어, 국민주권 정부의 초대 차관이신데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이 점에 대해서 법무부는 대통령님의 공약사항인 수사기소 분리를 위한 구체적인 검토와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수사기소 분리하려면 검찰청을 폐지해야 되거든요.
네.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으로 나뉩니다. 그러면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부임하시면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차관 의견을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대행이시잖아요. 법무부 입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폐지 법안에 찬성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어, 지금 당, 장관님께서 지금 취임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제 법무부 차관으로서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화요일 처음 나오셔서 답변하시는 거 봤는데요. 차관으로 임명되셔서 본인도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본인이 그 관여하신 대검의 대통령 석방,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 항고 포기 대검 부장회의요. 전원이 바, 그 찬성했거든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날 부장회의 참석한 사람들, 저 사람들 맞습니까? 저 중에서 한 명은 참석 안 했다는데 누군지 아세요? 차관은 뉴스데스크에서는 찬성했다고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석방 당일의 회의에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아, 저때 노만석 지금 대검 차장은 참석했겠네요. 그러면 이번에 대검 차장 됐던데 대, 검찰의 이인자 노만석 차장이요.
제가 그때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드릴 수가 없습니다.
몰라요. 한 명이 참석 안 했기 때문에 노만석 대검 차장, 이번에 신임 차장은 참석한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저기 앉아 계신 법원 행정처장님이 법사위 나오셔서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하고 나서 지금이라도 상급심 판단을 받아야 된다, 항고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나서도 두 번째 대검은 항고 포기 입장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때 보시면 일일이 심우정 정 총장이 간부들한테 개별 의사 물어가지고 결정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때는 찬성하셨겠네요. 그러면 내란 수괴 풀어주라고 하셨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서 건의드리거나 의견 개진을 했던 내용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내란 수괴를 풀어줬냐 안 풀어줬냐, 거기 찬성했냐 안 했냐는 중요한 얘기예요. 본인이 내란 수괴 풀어주는데 가담을 했는지 수사 대상인지를 지금 묻는 겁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당시 어떤 의견을 개진했는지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찬성이었습니까?
우와.
제가 현 시점에서 개, 제 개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석방 문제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즉시 항고 제기 또는 항고 제기를 통해서 상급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성이 있었다는 것이 지금의 제 의견입니다.
그거 왜 변론을 해?
그러면 왜 심우정 검찰총장이 왜 본인이 직을 걸고 반대 안 했습니까?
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거기 가담하신 거예요. 심우정의 참모였잖아요. 이제 와서 딴소리 합니까?
어, 제가 참모로서
다음 거 보여주세요. 본인이 명품백 무혐의 수사지휘한 거 맞죠?
넘어가.
명품백 사건에 있어서 총장임을 보좌하는 지위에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시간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민을 대비해서 본인의 과오, 신임 검사로서 본인이 잘못했던 검찰권 남용에 대해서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과를 하시라고요. 사과를 해야 될 문제 아닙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을 풀어주는데 가담하고 명품백 무혐의를, 명품백 무혐의를 수사지휘한 과오에 대해서 사과하시라고요.
예, 박은정 의원님 질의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반말하지 마세요.
질의 맞춰 주시고.
왜 사과 안 합니까? 사과를 하시라고요.
자, 박은정 의원의 얘기에 틀린 말이 없습니다. 어, 명품백 무혐의 처리한 거, 그리고 내란 수괴 풀어주는데 찬성한 거 사과하시라고요. 틀린 게 없는데 대답도 못하고 사과도 안 해요. 지금 이 정부에 임명된 차관인데 검찰청 폐지 찬성합니까? 말을 못해요. 이진수라는 사람은 뼛속까지 윤석열 같은 인간입니다. 검찰주의자. 법무부 장관이 오고 나면 뭐 법무부 장관이 시키는 대로 일을 잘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호시탐탐 기회를 노릴 인간입니다. 물론 이재명 정부의 개혁 의지가 워낙 확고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엿본다고 해서 기회가 오지는 않을 거라는 우리의 확신이 있지만 저 사람은 진짜 아니다. 우리가 자꾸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임은정 동부지검장 취임식이 있었는데요. 무슨 말을 했냐? 이분은 국민들이 수년간 지켜본 표적 수사와 선택적 수사, 제 식구 감싸기와 봐주기 수사를 인정하자. 수사구조 개혁의 해일이 밀려드는데 우리 스스로 자초한 것이다.
검찰권 사수할 때 집단행동도 불사했고 검찰 잘못에는 침묵했다. 우리 모두 잘못했다. 자, 사과를 합니다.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진수라는 사람은요, 인정도 안 하고 사과도 안 하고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갈 건데 거기에 대해서 찬성하냐? 찬성도 못해요. 문제가 있는 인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저 사람을 쓰기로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을 잘라야 된다라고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전략적으로 분명히 뭔가 노림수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대충은 알기 때문에. 하지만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다라는 건 끊임없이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임은정 지검장은 검찰 스스로 반성과 사과가 먼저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게 맞잖아요. 반성하고 사과를 해야죠. 이재명 정부에서 중요한 요직을 맡았으니 그동안의 검찰의 과오를 사과하고 들여다보고 이재명 정부가 개혁하자는 방향으로 잘 보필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상식적이잖아요. 윤석열조차도 검찰개혁 내가 진짜 빡세게 잘할게요. 연기라도 했어요. 근데 이진수는 그조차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야기하는 거고 박은정 의원의 저런 지적은 합당하다라는 겁니다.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출국 금지 사건도 언급을 했거든요. 임은정 검사가. 표적 수사 의혹이 제기된 숱한 피고인들이 기나긴 법적 공방 끝에 무죄 판결받았고 검찰은 사과하지 않았다. 보세요. 이번 검찰 인사에서요. 당시 김학의 출금 수사팀이었던 송강이라는 검사가 있거든요. 법무부 검찰국장에서 광주 고검장으로 영전했습니다. 승진시켜줬습니다. 임세진 검사라는 인간이 있었거든요. 법무부 검찰과장에서 남부지검 금융조사 일 부장으로 전보가 됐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서요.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을 담당했었던, 그러니까 검찰권을 남용하면서 김학의를 봐주고 김학의에 대해서 문제 제기했던 사람들을 괴롭힌 검사들을 승진시켜줬다고요. 그 대상자가 누구냐, 그 피해자가 누구냐? 차규근 조국혁신당 최고위원이 있고 이광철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저 검찰권 남용하는 놈들의 피해자란 말이에요. 근데 이재명 정부 들어서 저 사람들을 승진시켜주는 걸 보니 피가 거꾸로 솟아요, 안 솟아요? 기자회견을 엽니다. 송강, 임세진 검사에 대한 영전은 다른 악질적 사건을 담당했던 검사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로 기능할 수 있다. 검찰 간부 인사는 재고돼야 한다. 이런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 송강이나 임세진 같은 놈들을 승진시켜 준 건 전략적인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런 전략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목소리가 필요한 겁니다. 이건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다. 쟤네들은요, 언제든지 등 뒤에 칼 꽂을 준비를 하고 있는 놈들이에요. 우리가 니들 딱 지금 찍어놨고 째려보고 있다. 이재명 정부에서 뻘짓거리 하는 순간 니들 다 뒤진다. 자, 이런 얘기를 끊임없이 할 필요가 있고요. 그게 이재명 대통령에게 도움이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인사 어차피 조만간에 또 정리가 한번 되기는 할 거예요. 민주당에서 빠르게 검찰청 폐지를 진행을 하고 이제 공소청으로 바꾸고 나면 또 정리가 한번 되겠죠. 하지만 그 사이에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에요. 저 검사 나쁜 검사예요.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예가 있어요. 미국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을 만나서 뭔가 협상을 하려고 할 때 한국 내에서 반미 시위가 심하게 일어나면요, 한국 대통령이 협상력이 더 커집니다. 지금 국민들이 반미 시위가 너무 심해서 요 정도까지만 합시다. 이거 더 내가 양보하면 국민들 난리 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검찰 인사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에게 더 운신의 폭을 넓혀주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을 믿지 못해서 의심해서 개혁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목소리를 내는 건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하다.